미국 대통령 선거를 정확히 일 년 앞두고 이천이십사 년 내년 대선 승부를 가를 핵심 승부처로 꼽히는 경합주 여섯 곳을 상대로 한 바이든 대통령과 도널드 TRUMP 전 대통령 간 가상 양자대결 여론조사에서 TRUMP 전 대통령이 여섯 곳 중 다섯 곳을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TRUMP가 다시 대권을 잡을 시 자신에게 등을 돌린 이들에 대한 보복 계획도 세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대선에서 조 바이든에게 표를 던졌던 네바다주,
President Biden with a stark warning for American voters.
There's something dangerous happening in America.
조지아주, 애리조나와 펜실베니아주, 미시간주 등 모두 다섯 개 주 민심이 돌아섰다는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There's an extremist movement that does not share the basic beliefs of our democracy.
자, 이번 여론조사 결과 위스콘신주 한 곳만이 바이든 대통령 우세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이번 여론조사를 실시한 뉴욕타임스는 내년 십일월에도 같은 결과가 나온다면 TRUMP는 백악관 입성에 필요한 이백칠십 명을 훨씬 웃도는 삼백 명 이상의 선거인단을 확보하게 될
Extremists in Congress more determined to shut down the government.
And DeSantis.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Consider these as actual quotes from MAGA, the MAGA movement.
자, 이번 조사 결과는 여러 대목에서 이 바이든 대통령의 재선 가도에 경고음을 울리고 있습니다.
Quote, I am your retribution.
뉴욕타임스는 누구의 경제정책이 보다 더 믿을만한가라는 물음에 대해 TRUMP 오십구 퍼센트, 바이든 삼십칠 퍼센트로 남녀, 대학 학위 유무, 모든 연령대, 소득 수준을 통틀어 TRUMP가 더 높았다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지난 이천이십 년 대선 때 바이든에게 몰표를 안기는 등 전통적으로 민주당 지지 성향이 강했던 흑인과 히스패닉 등 유색인종들과 그리고 젊은 층 연합 구도는 약화되는 흐름이라고 합니다.
The right to do whatever he wants as president, end of quote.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지난 대선에서 압도적으로 바이든을 지지했던 이들 유권자의 삼분의 이는 이제 미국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답하고 있습니다. 또 민주당의 견고한 벽이 돼주었던 흑인 유권자들의 이십이 퍼센트가 TRUMP 지지를 밝히고 있는데 이는 그 어느 때보다 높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에도 뉴욕타임스는 바이든은 아직 상황을 반전시킬 수 있는 일 년이 남아있다며 특히 사법 리스크가 TRUMP의 발목을 잡을 가능성을 짚기도 했습니다. 신문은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 TRUMP의 형사재판 등에 많은 이목이 쏠리게 될 것이라며 이는 유권자들이 과거 TRUMP에게 반감을 가졌던 이유를 상기시켜 줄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It looked terrible. You see a man come out, you want to see a man walk out or a woman walk off Air Force One.
다만 씨비에스 방송이 공개한 전국 단위 여론조사에서도 이 바이든 사십팔 퍼센트, TRUMP 오십일 퍼센트로 여론조사 결과도 밀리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Nice and high, wave to everybody. This guy goes through the little stairs. We call them the children's stairs.
한편 TRUMP 선거 캠프 진영이 내년 대선에서 승리할 경우 TRUMP의 등을 돌린 이들에 대한 보복 계획에 들어갔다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And now he's made it a common practice because he can't quite make it up or down. I think he has a bigger time making it up.
워싱턴 포스트지는 TRUMP와 그 측근들은 내년 재선에 성공할 경우 비판자들과 반대자들을 처벌하기 위해 정부 공권력을 사용하는 구체적인 계획까지 세우기 시작했다고 보도했습니다.
Usually that's <laughs> it's supposed to be easier. Let's not even think about it. Or find his way off a stage. He can't find his way off a stage. You ever see the, makes a speech, if you call it that.
또 TRUMP의 고문들은 내년 대선 승리 시 취임식 날 이 잠재적 불안을 잠재우기 위해 군을 배치하는 방안도 논의했다고 전했습니다.
Uh, <laughs> okay, thank you.
네, 내년 대선 관련 소식 하나 더 전해드립니다. 내년 십일월 미국 대선을 앞두고 애리조나주 등 주요 선거구에서 이 선거관리 직원들의 이탈이 가속화되고 있다는 보도입니다. 자, 이천이십 년 대선을 도둑맞았다고 주장했던 TRUMP 전 대통령의 이 대선 불복 선언 이후 선거관리 업무를 하는 사람들을 위협하고 협박하거나 또는 직무에 간섭하는 사례가 늘어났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 숙련된 선관위 직원들이 하나둘 떠나게 되며 내년 대선이 이제 인생 첫 감독 사례인 경우도 나오고 있다는 씨엔엔 방송의 보도인데요. 자, 씨엔엔 방송은 이제 미국에서 선관위 직원들의 이탈은 국가 선거 시스템에 스트레스를 가할 위험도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네, 비영리 감시단체 이슈원에 따르면 미 서부 지역 열한 개 주는 이천이십 년 지난 대선 이후 지역 선거관리 책임자가 백육십 명 이상 사직했다고 합니다. 자, 경험이 부족한 이들이 들어오면서 열한 개 주 중 일부는 최고 책임자의 선거관리 경력이 평균 팔 년에서 일 년으로 줄어들기도 했습니다. 자, 공화당 텃밭을 만여 표차로 뒤집어 조 바이든 대통령에게 승리를 안긴 애리조나주의 경우 같은 기간 카운티 선거 책임자 열다섯 명 가운데 열두 명이 떠났다고 합니다. 네, 씨엔엔 방송에 따르면 애리조나주 국무장관인 아드리안 폰테스는 애완견이 독극물 중독 테러를 당했는데 현지에서는 선거와 관련된 협박 목적의 테러로 보고 있습니다. 또 경합주인 펜실베니아주 내 예순일곱 개 카운티 중 마흔 개 카운티에서 선거관리 책임자 칠십 명이 그만뒀다고 합니다. 자, 필라델피아 선거감독이던 알 슈미트는 지난 대선 도난 주장 때문에 가족이 위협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또 시애틀이 속해 있는 워싱턴 킹 카운티의 선거 책임자인 줄리 와이즈 씨는 지난 여름 선거 관련 협박 편지를 받았다고 하는데요.
Since twenty twenty, twelve out of fifteen of Arizona's counties have lost senior election officials.
이 협박 편지에는 마약 성분인 펜타닐이 검출됐습니다. 실제 미국에서 이 펜타닐 묻은 종이를 빨아먹거나 가루를 들이마셔서 숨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As a former county recorder myself, I can attest that the pre twenty twenty world for election administrators is gone.
자, 그는 공무원으로 일하며 항상 주의를 기울여야 했지만 이런 선관위라는 직접적인 협박을 받으니 무섭다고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We don't feel safe in our work because of the harassment and threats that are based in lies.
자, 이슈원 대표인 닉 메이먼은 씨엔엔 방송에 우리 선거 시스템은 끔찍할 정도로 무시됐고 선거 관련들은 심한 학대를 받고 있다면서 국가적 비상사태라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Just ask a former county recorder about her dogs, poisoned as a means of intimidation. Her story is one of many veteran Arizona officials from both political parties who've left the profession for the sake of their own physical, mental, and emotional health and that of their families.
자, 노스캐롤라이나주에서는 내년 대선에서 최소 스물여섯 명의 선거관리위원 전체 이십오 퍼센트가 카운티의 최고 선거 책임자로 처음으로 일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Freedoms that they purport to want to be defending would ensure the real, free, fair, and accountable elections that they say that they want.
네, 주 선거관리위원회 측에 따르면 숙련된 직원들을 잃고 밤잠을 설치고 있다며 열정이 넘쳐도 선거관리 경력이 전혀 없으면 잘 해내기 어렵다고 토로하고 있습니다.
Uh, but the, the conspiracy theories have, have muddled things up so badly uh, that just regular civil servants are being threatened uh, day in and day out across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자, 이처럼 초보자들이 선거관리를 도맡게 된다면 그 신뢰 문제가 다시금 제기돼 대선 불복이 재현될 수 있다는 우려마저 나오는데요.
Issue One put out this report uh, of eleven Western states, and it talks about sort of the losses across the board.
자, 씨엔엔 방송은 선거 경험이 적은 이들이 선거를 운영할 경우 이제 오류를 범할 가능성은
Mm-hmm. Uh, and it's, uh, it's a pretty harrowing situation that we're in.
You, uh, you know, you read from these remarks, but some of the
보다 더 높다고 지적했습니다.
It's
팔레스타인 하마스의 공격으로 촉발된 이스라엘군의 가자 보복 공습 한 달째, 이스라엘군은 과연 민간인 희생을 줄이기 위해 과연 최선을 다하고 있을까? 바로 워싱턴 포스트지가 던진 물음입니다. 네, 관련 소식 좀 전해드립니다. 네, 이스라엘군은 전쟁 개시 일주일 만인 지난달 십삼 일 이 가자 지구에 폭탄 육천 발을 투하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자, 일주일간 썼다는 이 육천 발의 폭탄은 과연 어느 정도 양일까? 자, 미군이 아프가니스탄 전쟁에서 이슬람 국가 아이에스와 벌인 전쟁에서 썼었던 폭탄 물량과 비교해보면 알 수 있다고 하는데요. 자, 미군이 아프가니스탄 전쟁을 벌였을 당시 가장 격렬한 공방이 있었던 해는 이천십구 년, 바로 그해 삼백육십오 일 일 년 동안 미군이 아프간 전쟁에서 쓴 폭탄이 칠천삼백 발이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스라엘군은 전쟁 개시 일주일 만에 가자 지구에만 무려 육천 발을 쏘아부었다는 것입니다.
I've just spoken with Prime Minister Netanyahu to assure him of the U K's steadfast support as Israel defends itself against these appalling attacks.
자, 그렇다면 지난 한 달 동안 쏘아부은 폭탄 숫자는 과연 어떻게 될까? 일단 이스라엘군은 지난 한 달간 쓴 폭탄 숫자는 가려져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가자 쪽 민간인 희생자들의 발생 추이를 볼 때 이스라엘군이 쏟아부은 폭탄 물량은 상상을 초월할 것으로 보인다는 지적입니다. 이미 가자 지구에서는 목숨을 잃은 사람만 만여 명이 넘습니다. 아이들만 절반에 가까운 사천팔백여 명이라고 합니다. 더욱이 전쟁이 벌어지는 가자 지구는 서울의 삼분의 일도 안 되는 크기로 말 그대로 피신할 공간마저 없다는 지적입니다. 자, 더욱이 이스라엘은 목표 목록을 모두 타격한 이후에는 이른바 기습적 타격 방식으로 전환했다고 하는데요. 기습적인 타격은 민간인 희생들이 보다 더 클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한편 이스라엘군 다니엘 하가리 대변인은 폭탄 투하 지점의 민간인들에게 그동안 전단지 수십만 장, 수백만 장을 뿌렸고 휴대폰 문자 메시지도 육백만 개를 전송했으며 이만 통의 전화 경고를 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자, 민간인들을 그만큼 적극적으로 피신시켰다는 설명인데요. 하지만 전문가들은 과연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는 반응이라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군의 지상 공격이 본격화되면서 아랍권 국가에서는 이 반이스라엘 여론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미국도 마찬가지인데요. 자, 하마스를 지지하는 이란과 레바논 무장단체 헤즈볼라의 개입 가능성까지 거론되자, 자, 이제 미군은 확전 방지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자, 이 가자지구 사태를 논의하려고 중동을 또다시 방문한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 예고 없이 이라크에 들러 이란에 대한 강한 경고를 했습니다. 또한 블링컨 장관은 이라크 방문 직전에는 역시 예고 없이 서안지구를 방문해 마무드 아바스 팔레스타인 자치정부 수반을 만난 데 이어 튀르키예까지 찾았습니다. 자, 심지어 윌리엄 번스 중앙정보국 씨아이에이 국장 역시 이스라엘에 도착해 중동 순방을 시작했는데요. 자, 다소 뒤늦은 감은 있어 보이지만 중동 사태에 이 바이든 정부가 본격적으로 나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미국 국방부는 지난달 십칠 일 이후 이라크, 시리아의 미군과 연합군 기지에 서른두 차례 공격이 가해져 미군 스물한 명이 다쳤다고 집계한 바 있습니다.
It's our view that uh, a ceasefire now would simply leave Hamas in place, able to regroup and repeat what it did on October seventh.
자, 한 미국 관리는 어제도 시리아의 미군 연합군 기지 부근에서 드론이 격추됐다고 밝혔는데요.
What happens next? How can we even entertain uh, uh, what will happen in Gaza when we do not know what kind of Gaza will be left after this war?
자, 이와 관련해 블링컨 국무장관은 모하메드 시아 알수다니 이라크 총리를 만난 뒤 기자들에게 이란과 연계된 민병대가 가하는 공격과 위협을 절대 용납할 수 없으며 방어를 위해 모든 필요한 조치를 다할 것임을 분명히 밝혔다고 전했습니다.
Uh, are we gonna be talking about the wasteland? Are we gonna be talking about a whole population reduced to refugees? Simply, uh, we do not know, we do not have all the variables to even start thinking about that.
또 이스라엘 하마스 간 가자지구 사태와 관련해 이란이 미국과 이스라엘에 대가를 치를 것이라고 경고한 것과 그리고 친이란 민병대가 이라크와 시리아에서 미군 기지에 로켓 공격 등을 가하는 가운데 이란과 국경을 접한 이라크에서 이처럼 강한 경고 메시지를 던진 것입니다. 자, 블링컨 국무장관은 또 이라크 방문 전에는 역시 예고 없이 가자 서안 지구를 방문해 마무드 아바스 팔레스타인 자치정부 수반을 만났습니다. 네, 국무부 관계자는 블링컨 장관이 이번 회동에서 가자 지구 내 민간인 피해 최소화를 위해 어떻게 이스라엘을 압박했는지 설명했다고 전했습니다. 자, 그는 블링컨 국무장관이 가자지구를 통치하는 하마스를 제거한 뒤 팔레스타인 자치정부가 이곳에서도 그 역할을 하는 문제까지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렇습니다. 지난달 중순 이번 중동 사태를 논의하러 중동을 순방한 바 있는 블링컨 장관은 지난 삼 일 이스라엘을 다시금 방문해 이스라엘 네타냐후 총리에게 인도주의적 전투 중단을 요구한 바 있습니다. 다음 날에는 요르단에서 또 이집트에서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아랍에미리트 연합과 또 카타르 외교장관 등을 잇따라 만났습니다. 또 다음 날인 오 일에는 서안지구와 이라크를 방문한 뒤 튀르키예로 향했고요. 이스라엘의 하마스 제거 작전은 지연하되 민간인 살상은 최소화한다는 미국의 구상을 관철하고 이란 등의 개입을 막기 위한 이같이 숨가쁜 외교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And there's no justification for it. And what is also true is that the occupation
하지만 이스라엘 네타냐후 총리는 미국의 제안은 사실상 거부했고 아랍 외교장관들도 블링컨 국무장관과의 공동 기자회견에서 즉각 휴전해야 된다고 요구하는 등 미국 측의 설득은 쉽게 먹히지 않고 있다는 보도입니다.
and what's happening to Palestinians is, is unbearable. And what is also true is that there is a history.
자, 이런 가운데 윌리엄 번스 중앙정보국 씨아이에이 국장마저 이제 이스라엘에 도착해 중동 순방을 시작했는데요.
It's our view that uh, ceasefire now would simply leave Hamas in place, able to regroup and repeat what it did on October seventh.
자, 뉴욕타임스는 그가 이스라엘에서 하마스한테 붙잡힌 인질 석방과 정보 공유 확대 등을 논의할 예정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가자지구 민간인 살상 확대에 대한 국제사회의 비난을 함께 받는 미국 입장에서 이 공격의 강도를 조절할 것을 다시 한번 요구할 가능성이 커져 보입니다.
What happens next? How can we even entertain uh, uh, what will happen in Gaza when we do not know what kind of Gaza will be left after this war?
또한 미국의 국무장관이 방문한 지역을 이 중앙정보국 씨아이에이 국장이 같은 현안 때문에 다시금 방문한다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모습인데요.
Uh, are we gonna be talking about the wasteland? Are we gonna be talking about a whole population reduced to refugees? Simply, uh, we do not know, we do not have all the variables to even start thinking about that.
자, 하마스 제거와 또 국제적 비난을 받게 된 이번 이스라엘의 공격에 민간인 희생 최소화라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데 과연 조 바이든 대통령이 얼마나 다급해져 있는 상황인지 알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한편 삼십이 년 경력의 외교관 출신인 중앙정보국 씨아이에이 번스 국장은 바이든 대통령이 곤란해하는 국제 현안에 종종 투입돼 이른바 해결사로 불린다고 합니다.
네, 미국 내 소식 하나 더 전해드립니다. 에스엔에스 등 소셜미디어에 있는 사진을 가지고 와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반 사진 합성 기술을 활용해 딥페이크로 나체 사진을 조작해 만들어 유포하는 일이 미국 내 고등학교에서 확산되고 있어 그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자, 가-, 같은 학교 교실 여학생의 얼굴을 에스엔에스에서 따와서 음란물과 합성해 만든 사진이나 영상들을 유포하는 이 남학생들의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지만 마땅히 막을 방법도 없다는 지적입니다. 네, 지난주에 이미 한 차례 전해드렸지만 지난달 뉴저지주 웨스트필드 고등학교에서 이 학년 남학생들이 여학생들 딥페이크 사진을 만들어 이 단체 채팅으로 공유한 바 있습니다. 자, 열네 살 피해자 딸을 둔 엄마는 이제 내 딸 미래는 직업적, 사회적으로 음란물 피해 여성으로서 그 영향을 받게 될 것이라고 울분을 토하게 됐습니다. 자, 팍스뉴스가 보도한 연방수사국 에프비아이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이월부터 올 이월까지 이처럼 딥페이크 사진으로 인한 성범죄 건수가 전년 동기 비 삼백이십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네, 워싱턴 포스트는 성인물을 게시하는 상위 열 개 웹사이트에서 이 딥페이크 게시물이 이천십팔 년 이후 이백구십 퍼센트 이상 늘었다고 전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사진을 합성하려면 컴퓨터가 필요했지만 이젠 아이폰만 있으면 된다고 얼마나 쉬워졌는지 전했는데요. 포털 사이트에서는 미국 내 청소년들이 사용하는 딥페이크 사진을 만들 수 있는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 앱을 손쉽게 찾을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딥페이크 피해를 막을 방법은 마땅치 않다는 지적입니다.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딥페이크를 규제할 수 있는 연방법은 없으며 관련 규제를 제정한 주도 몇 곳에 불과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자, 딥페이크 유통을 금지하거나 피해자들이 딥페이크 제작자들을 고소할 수 있도록 하는 법을 제정한 주는 버지니아주, 캘리포니아, 미네소타, 뉴욕주 등 아홉 개 주밖에 없다고 합니다. 아, 지난달 삼십 일 조 바이든 대통령이 서명한 에이아이 규제를 담은 행정명령 역시 단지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활용해 만든 사진과 영상 등에 워터마크 등을 붙이도록 권고할 뿐이라고 합니다.